예, 어제도 어, 저는 그 사이프러스 swap meet에 나가서 전도를 예, 하였습니다. 어제는 조금 오랫동안 했어요. 한 두 시간 정도 전도를 했는데요. 예, 감사하게도 이렇게 돌이켜보니까 코로나가 발생하고 나서 우리 친구 목사랑 이렇게 토요일마다 같이 나가서, 우리가 코로나 이전에는 제가 서울마다, 서울마켓 앞에서 이렇게 전도를 우리 집사님들과 함께 했었는데요. 이제, 이제 비대면 예배 드리면서 swap meet, 사이프러스 swap meet에서 한 번도 이렇게 생각해 보니까 거르지 않고 같이 전도를 했던 것 같습니다. 어제도 나가서 전도를 하는데, 에, 이제 안토니오라는 Spanish 교회 다니는 목사님인지 물어보니까 목사님은 아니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일반 성도님인데 자전거를 타고 이렇게 swap meet에서 들어오시다가 저희 전도하는 모습을 보시고 내려서 이렇게 가방에서 전도지를 꺼내서 바로 저의 옆에 서가지고 같이 이렇게 전도를 했습니다. 우리가 둘이만 전도하다가 또 이번에는 Spanish를 또 Spanish를 잘하시는 분이 주로 이제 멕시코 분들, Spanish를 하시는 그 남미 분들이 많이 오거든요, swap meet에. 예, 그러나, 그러다 보니까 그분 안토니아라는 분이 옆에서 Spanish로 같이 전도하는데 얼마나 큰 힘이 됐는지 모릅니다. 제가 사진을 준비했는데요. 예, 우리 이분이 이제 그 이 옆에 분이 바로 안토니오라는 분인데, 에, 즉시 이렇게 기도도 해주시기도 하셨습니다. 그래서 옆에 같이 서서 에, 전도를 하면서 에, 전도지 다 나누고 저희들이 갖고 있던 전도지도 같이 나누면서 에, 같이 이렇게 전도하는데 얼마나 기쁘던지. 그리고 이제 전도지를 다 돌리고 나서 이제 자전거를 타고 저 에, 사이프러스 저쪽으로 내려가면서 인사를 나눴어요. 그러면서 언젠가는 저분도 천국에서 다시 만날 수 있겠구나, 그런 생각을 하니까 마음이 뿌듯해지고, 어, 정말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복음을 전할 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구나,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다 가다 많은 분들을 만나게 됐는데요. 이렇게 전도하다 보면은 히잡을 쓰고 있는 이제 모슬렘 사람들도 만났어요. 이렇게 어저께 이제 이은호 목사가 그 히잡을 쓰고 있는 분과 남편분을 붙잡아 이렇게 같이 하면서 예, 이렇게 복음을 전하는 그런 장면도 제가 찍었는데요. 예, 이렇게 복음을 전할 때 하나님께서 정말 기뻐하시는 것을 제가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예, 정말 얼마나 그 기쁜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전도자들인 우리들에게도 나눠주시는 것을 느꼈습니다.
이제 다음 주면은 제가 이제 아내와 함께 한국을 방문 들어가기 때문에 이제 친구 목사 혼자서 이제 전도를 하게 될 텐데 조금 마음이 걸렸습니다. 같이 이렇게 혼자 하는 것보단 같이 하는 게 좋은데 혼자서 전도할 생각을 하니까 마음이 조금 제가 걸렸어요. 우리가 이렇게 말씀의 순종의 삶을 사는 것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는 복이다, 이런 것을 새삼 다시 한번 깨닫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오늘은 주님께서 이 제자들에게 가르쳐 주신 이 계명을 우리가 <clears throat> 듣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주님의 계명을 사실 지킨다는 것이 정말 어렵다는 것을 우리가 깨닫게 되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께서 이렇게 가르침을 주신 것은 그것이 바로 결코 불가능한 것이 아니다. 그렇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어떤 계명들을 오늘 중심 여러 가지 말씀하셨지만 오늘은 이 읽은 본문 삼십오 절 삼십팔 절까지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계명을 말씀을 듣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누가복음 육 장 이 말씀은 우리 마태복음 오 장에서 칠 장까지의 산상수훈에서 하셨던 말씀과 동일한 교훈이 다 기록되어 있는데요. 여러 가지 그 가르침을 주셨지만 이 본문 속에서 네, 특별히 이제 제자를 부르시고 나서 제자들을, 사람들을 있지만 사실은 제자들에게 주는 계명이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먼저 삼십오 절에 보니까 너희는 원수를 사랑하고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이 본문 속에서 주시는 주님의 계명은 원수를 사랑하라는 거예요. 그리고 구체적인 방법으로 원수에게 선대하고 아무것도 바라지 말고 구워주라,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주님의 이 계명, 원수 사랑한다는 것이 사실은 말처럼 그 쉬운 것은 아니죠. 보통 우리가 원수라고 하면 나에게나 혹은 나의 가족들에게 해를 끼친 사람들을 말하잖아요. 그 해도 보통 해가 아니라 너무나도 나 자신이나 가족을 수치스럽고 고통스럽게 하는 그런 해를 끼친 것을 의미합니다. 웬만한 일로 우리가 원수가 되지 않기 때문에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에게, 나에게 큰 상처를 주고 혹은 큰 수치심을 준 그 상대방에 대해서 그를 선대하라, 사랑하라 라고 주님이 말씀하고 계시는 거죠. 정말 쉽지 않은 일입니다.
우리 형제 간에도 보면 물려받은 유산 때문에 원수지간이 되는 것을 종종 봅니다. 이 피를 나눈 형제 간에도 서로를 용서하고 화해하기가 어려운데 남들과의 관계 속에서 서로에게 피해를 준 사람들을 사랑한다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불가능한 일은 아니다. 왜 그렇습니까? 주님께서 그런 삶을 사셨고 또한 제자들이 또 그러한 삶을 살았기 때문입니다. 기독교 역사 가운데 원수를 사랑했던 그리스도인들을 많이 찾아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은 원수를 사랑하고도 남음이 있는 능력입니다. 인간의 생각으로는 불가능할 것 같은 일들을 가능케 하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원수를 사랑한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원수가 내게 행한 악행에 대해서 용서해 줄 수 있다는 것이죠. 용서 없이 사랑할 수 없기 때문에. 그 용서는 그 인간의 힘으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바로 하늘로부터 공급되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가능한 것입니다. 우리 찬송가 보면 믿음으로 사는 자는 하늘 위로 받겠네, 이런 찬양의 가사처럼 정말 우리 믿음으로 사는 그리스도인들은 아무리 억울한 일을 당해도 하늘의 위로를 받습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가 복이 있다고 했어요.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가 복이 있다고 하였습니다. 날마다 주를 의지하며 주의 위로를 받으며 사는 자는 바로 그 주님의 위로함과 능력으로 원수도 사랑할 수가 있습니다. 원수들이 행한 악행에 대해 그것조차도 품을 수 있는 그릇, 그 자비와 너그러움이 하나님의 능력으로 생기게 된다는 것이죠. 우리 누가복음의 저자였던 의사 누가, 아까는 사도행전도 기록을 했죠. 우리 사도행전을 보통 다른 이름으로 성령행전이라고 합니다. 바로 성령의 능력을 따라 살았던 제자들의 행적을 기록하고 있는 책이 사도행전이죠. 주를 믿고 따르는 제자들은 이렇게 성령의 능력으로 사는 것입니다. 성령의 능력을 따라 살아갈 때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그런 일들을 할 수가 있죠.
그렇게 순종할 때 하나님의 능력, 성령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제자들을 향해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삼십오 절 중반부에 너희 상이 클 것이다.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이 될 것이다. 이것이 바로 영생의 복을 넉넉함으로 누리게 될 것을 약속하는 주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이 읽었던 삼십오 절, 삼십팔 절의 그 본문 속에서 이 계명을 주시는데 그 계명을 우리 지켜야 될 이유에 대해서 우리가 전체를 다 읽어보면 두 가지를 깨닫게 되거든요. 이게 첫 번째 원리는 뭐냐면 바로 제자는 주를 닮는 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육 장 삼십오 절 중반부, 그 다음 삼십육 절에 보면 예, 바로 어, 그는 은혜를 모르는 자와 악한 자에게도 인자하시니라. 여기서 그라는 것은 하나님이죠. 하나님, 주님. 하나님은 은혜를 모르는 자, 악한 자에게도 인자하시다. 그리고 삼십육 절에 보면 너희 아버지의 자비로우심 같이 너희도 자비로운 자가 되라. 그러니까 계명을 지켜야 될 그 이유에 대해서 바로 제자라는 것은 바로 예수님을, 주를 닮는 자이기 때문에, 그래서 주님은 제자, 인자하시고 자비로우시고, 그래서 주를 닮아 하나님 아버지는 자비로우시고, 그렇기 때문에 너희도 자비로운 자가 되라. 주를 닮아서 원수까지도 사랑하는 제자가 될 것을 요구하고 계십니다. 주님의 이 계명을 제자들은 사도행전을 통해 보면 닮아갔어요. 예수님의 닮, 닮아갔어요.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님을 닮는 삶을 제자들은 살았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계명을 지켜야 될 이유는 바로 우리가 제자라면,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은 누구든지 주님의 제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를 닮는 자가 되는 것. 참된 제자는 그 스승을 그대로 닮는 사람들이 참된 제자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삶을 닮는 자가 되는 것. 바로 그것이 계명을 지켜야 될 이유가 되는 것이죠. 그럴 때 하나님이 너희의 상이 클 것이다. 그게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이 될 것이다. 이것은 넉넉함으로 영생의 은혜를 입게 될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항상 믿음 생활하면서 간절히 기도해야 될 것은 바로 주님을 닮는 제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자비와 사랑을 닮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원수를 사랑하고 원수를 선대할 수 있는 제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바로 이 중요한 기도의 제목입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뭐 해주세요, 뭐 해주세요 이런 기도보다도 정말 수준 있는 기도는 뭡니까? 바로 예수님을 닮는 삶을 사는 저희들이 되기 원합니다. 주님의 자비와 사랑을 닮게 주시옵소서. 얼마나 놀라운 기도의 제목입니까? 바로 이, 이러한 기도의 제목을 우리는 늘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삼십칠 절, 삼십팔 절에 계속해서 주님은 다른 계명을 제자들에게 요구하십니다. 삼십칠 절에 비판하지 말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비판, 비판하다. 이 비판이라는 것은 크리노라는 헬라어를 사용하는데요. 이것은 나누다, 조각내다, 싸우다, 논쟁하다, 소송하다 이런 의미를 담고 있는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누군가 잘못을 했을 때 그것을 자꾸 지적하고 잘못을 따지는 것, 이게 이제 비판하는 거죠. 특히나 상대방이 없는 곳에서 수군거리면서 악담하는 것, 아, 이것은 정말 안 좋은 것입니다. 이런 것들이 특히 교회 공동체 안에서 이루어지게 되면 교회는 크리노, 조각이 나게 되어 있어요. 마음적으로도 조각이 나고, 마음적으로 조각이 나면 이제 극한 상황이 되면 교회가 쪼개지는 일이 생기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님께서 비판하지 말라. 사람들로부터 비난을 받을 때 교회에 머무를 수 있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누가 그런 곳에 있고 싶겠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비판하지 말아야 합니다. 특히 교회 공동체 안에서 비판해서는 안 돼요. 특히나 뒤에서 수군거려서는 안 됩니다. 사실 직접적으로 당사자에게 얘기하는 것보다도 이게 돌아서 다른 사람의 입을 통해서 들어오는 이야기가 더, 더 힘들게, 사람을 더 힘들게. 그러니까 우리가 비판하지 말라. 비판하지 말라. 주님이 그런 말씀하세요. 두 번째는 뭐냐면 정죄하지 말라. 주님이 주시는 계명이거든요. 정죄하지 말라. 정죄하다라는 말은 헬라어로 카타디카조라는 말인데 이것은 유죄를 선고하다, 비난하다, 저주하다 이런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비판의 도를 넘어서서 아예 그 사람을, 어떤 사람을 죄인으로 간주해 버리는 것입니다. 더욱 심하게 노골적으로 그 사람의 죄를 선고해 버리고 비난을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교회 공동체는 믿음의 공동체이긴 하지만은 불완전한 사람들이 모인 공동체이기 때문에 얼마든지 예기치 못한 문제들이 발생할 수가 있어요. 그런 속에서, 그런 상황 속에서 잘잘못을 따져가서, 따져서 그 잘못에 대해서 그 잘못을 행한 사람을 정죄하고 비난을 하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당연히 교회는 조각이 나게 됩니다. 항상 교회는 주님의 몸이라는 생각을 가져야 됩니다. 물론 우리가 주님의 몸이라고 생각할 때 정말 도려내야 될 악성 종양 같은 것이 있어요. 이거는 우리가 가져서는 안 되는 거죠. 악성 종양은 정말 도려내서 버려야 돼요. 그런 사람들은 정말 이단 사상이라든가 정말, 정말 하나님의 어떤 율법과 계명과는 전혀 다른 세속적인 그런 것을 가지고 와서 교회를 더럽히는 이런 것들은 정말 악성 종양과 같은 거예요. 그건 도려내야 되지만은 그런 문제가 아닐 때는 항상 우리가 회복, 주님의 몸의 회복을 위한 방안들을 생각해야 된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정죄해서는 안 돼요. 정죄해서는. 무엇이 주님의 상처받은 주님의 몸을 회복해야 할 것인가, 빨리 회복되게 할 것인가, 이런 거를 생각할 때 이 정죄하는 것은 정말 그것은 절대로 하지 말아야 되는 방법이라는 것이죠. 주님이 계명으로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정죄하지 말라. 대신에 삼십칠 절 후반부에 중반부에 용서하라. 주님은 그래서 용서하라고 하십니다. 우리가 용서 없이 사랑이 싹틀 수가 없어요. 주님께서 십자가에서 이루신 사랑은 죄인들에 대한 용서에서 시작된 것입니다. 우리가 수십 달란트, 달란트는 굉장히 큰 금액이에요. 수십 달란트를 탕감받은 자가 한 데나리온, 어? 한 사람 작은 돈을 빚진 자를 탕감해 주지 않는다면 그것은 은혜를 은혜로 갚는 것이 아니에요. 그리스도인은 용서하는 사람들입니다. 주님을 닮아 용서의 마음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물론 이것도 하나님의 능력이 필요해요. 성령의 능력이 필요해서 우리가 정말 죄를 용서하는, 특히나 나를 아프게 하고 나를 힘들게 했던 사람을 용서할 수 있는 것, 하나님의 능력이 필요한데요. 용서하라. 주님이 그렇게 우리에게 요구, 계명을 주고 계십니다. 그리고 이제 삼십팔 절에 보니까 주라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주라. 필요한 자들이 요구할 때는 주라는 것이에요. 심지어 원수들을, 원수들이 주릴 때 그들에게 먹을 것을 공급해 주는 것.
세상적인 원리로 보면 정말 이해할 수 없는 그런 모습이죠. 그러나 주님은 우리에게 그렇게 요구하고 계십니다. 주라는 것이에요. 대가 없이 주라고 하십니다. 주는 자가 받는 자보다 복되다. 성경은 약속하고 있어요. 자, 이렇게 삼십칠 절에 삼십팔 절까지 주님께서 네 가지 계명을 우리에게 요구하고 계시는데요. 우리가 이 본문을 통해서 계명을 지켜야 될 두 번째 이유를 발견하게 됩니다. 첫 번째는 뭐라고 그랬어요? 바로 주님을 닮는 제자이기 때문에 그렇다. 두 번째 원리는 삼십칠 절 삼십팔 절 본문 속에서 두 번째 원리는 뭐냐면 보응의 원리가 작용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보응의 원리라는 것이 뭐예요? 비판하지 말라. 비판하지 않으면 너희가 비판받지 않는다. 정죄하지 않으면 너희가 정죄받지 않는다. 우리가 비판하는 자리, 정죄하는 자리에 우리가 늘 있을 거라고 생각하지만 우리도 비판을 받고 우리도 정죄를 받을 수 있다는 그런 생각은 사, 사람들이 안 해요. 그러니까 주님이 뭐라는 거예요? 이 보응의 원리는 뭐냐면 너가 비판하지 않으면 너는 비판받지 않는다. 정죄하지 않으면 정죄받지 않는다. 용서하면 너는 잘못이 없냐? 너도 용서를 받는 거야. 주면 하나님께서 주십니다. 근데 어떻게 주신다고요? 후이되어 누르고, 우리가 이미지를 생각해 보세요. 이만한 큰 그릇에 누르고 흔들어서, 흔들으면 차곡차곡 더 쌓이잖아요. 근데 흔들어도 넘치도록 해서 너에게 안겨주리라. 이것이 바로 보응의 원리입니다. 주님이 주신 이 계명을 지켜야 될 두 번째 원리가 이 보응의 원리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읽은 마지막 구절 속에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너희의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도 헤아림을 도로 받을 것이니라. 이게 보응의 원리예요. 이것이 바로 약속 있는 성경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절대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입니다. 사람은 이 산술적으로 머리로 이렇게 생각하죠. 내가 열 개를 가지고 있는데 다섯 개를 누구한테 주면 나는 다섯 개밖에 남지 않아. 이런 생각을 해요, 사람들이. 얼마나 인간이 산술적인지 몰라요. 누구나 그런 생각을 가져요. 내 통장에 얼마가 있는데 내가 이것을 뚝 떼어서 주면 내 통장에 남는 게 이거밖에 없어. 이게 산술적인 인간적인 생각이에요. 그러나 하나님의 세계는 절대 그런 산술로 되어지지 않습니다. 이게 하나님의 비밀이에요. 여러분, 물고기 두 마리, 보리떡 다섯 개로 어떻게 장정 오천 명, 전체 아녀자까지 포함하면 만 이천 명, 만 오천 명 정도 되는 사람을 먹이고도, 물고기 두 마리, 보리떡 다섯 개로 먹이고도 열두 광주리가 남았어요. 이게 산술적인 계산으로 가능한 일입니까? 불가능한 일. 인간의 머리는 불가능한 일.
하나님의 세계는 그런 거예요. 그리스도인들은 인간의 머리를 의지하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의지하는 사람들이에요. 하나님은 한 번도 그 약속을 깨뜨린 적이 없습니다. 여러분, 말씀에, 이 약속의 말씀 믿으시기 바랍니다. 믿고 순종하는 것이 복입니다. 머리로 따지지 말고 주님께서 주라 하면 그냥 주, 주는 거예요. 이게 약속 있는 하나님의 계명입니다. 우리가 그렇다고 해서 머리를 우리가 한 번, 두 번 굴려요. 이게 뭡니까? 아, 후이 누르고 흔들어 넘쳐서 안겨준다고 했지? 아, 그러니까 줘야지. 이건 뭐예요? 머리를 두 번 굴린 거예요. 그러지 말라는 거예요. 우리가 그것을 계산하면서 또 이렇게 주는 거, 이거는 하나님을 주객이 바뀐 거예요. 하나님을 복을 주는 하나님의 어떤 도구화한 거예요. 인간적인 생각이 들어간 거죠. 이게 그래서 만약에 우리가 십일조 생활, 헌금 생활하는 것도 하나님께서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갑절로 몇 갑절로 뻥튀기 해서 우리에게 준다고 그랬지. 그러니까 그렇게 헌금하는 사람, 그거는 온전한 올바른 태도가 아닙니다. 그냥 하나님의 계명이니까, 약속의 말씀이니까 기쁨으로 그냥 순종하는 거예요. 그런 거 계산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물질적인 복을 주는 거 하나님이 주시는 것이지 우리가 그것을 기대하면서 행하는 것은 아닙니다. 진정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주님을 따른다면 조건 없이 그냥 기쁨으로 순종하는 거예요. 기쁨으로 즉각적으로 순종할 때 하나님은 기뻐하시고 그 기쁨을 순종하는 자들에게 나눠주십니다. 그것이야말로 성령의 열매입니다. 아홉 가지 열매 중에 뭐가 있죠? 희락이 희락, 희락의 열매. 그 기쁨, 그건 세상이 줄 수 없는 거예요. 경험한 자만이 아는 거예요. 우리가 좁은 길을 걸으면서도 밤낮 기뻐할 수 있는 것은 왜 그래요? 그 기쁨이, 희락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 주시는 그 희락과 기쁨이 있기 때문에. 원수들로부터 목숨이 빼앗기는 그 순간에도 감사기도하며 제자들이 순교당할 수 있었던 것도 역시 하나님으로부터 공급되어지는 성령의 능력, 희락의 열매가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결론을 맺겠습니다. 저는 그 성도님들도 기도하면서 아시, 아시지만 작년 연말부터 지금까지 한 육 개월 동안 아내 간병을 하면서 많은 생각을 하게 됩니다. 간병하시는 분들이 얼마나 힘들고 어려운가 이런 것도 깨닫게 되고요. 물론 우리가 건강의 문제는 어느 누구라도 장담할 수가 없습니다. 하루하루 간병하면서 생각하는 것은 정말 하나님의 은혜로 오늘도 사는구나, 그런 생각을 많이 하게 되었습니다. 코로나로 힘든 시기 속에서도 우리가 특별히 우리 교회가 매일 이렇게 돌이켜보니까 그, 그 코로나 발생하고 그 이후로부터 한, 하루도 빠짐없이 우리 교회가 예배를 드렸더라고요. 이게 얼마나 큰 은혜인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매일 만나로 살았죠. 그날 필요한 양식을, 일용할 양식을 하나님이 공급해 주셔서 사십 년 동안 살은 거예요. 그렇게 살았던 것처럼 우리들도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과 또 기도로 살아갈 수 있는 것이 참 감사한 일입니다. 그리고 또 제가 느낀 것은 하나님께서 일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셨을 때 충성해야겠다는 생각을 많이 해요. 간병을 하면서 더 그런 생각을 갖게 됩니다. 언제든지 주님께서 이제 그만! 이라고 할 날이 곧 오기 때문입니다. 주님의 계명을 순종하는 일이 어렵지만 그러나 믿음으로 보면 그것만큼 행복한 일은 없습니다. 그리스도인이 이 땅에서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살아가는 것만큼 복된 일은 없어요. 주님은 우리에게 순종을 통해서 하나님 기뻐하십니다. 순종하는 자들에게 하늘의 기쁨을 주십니다. 저는 어제 그 전도하면서 느꼈던 그 감격과 기쁨이 지금도 저를 설레이게 합니다. 주님께서 주신 그 계명을 우리가 기쁨으로 순종할 때 하나님은 놀라운 복을 부어주십니다. 우리 믿음으로 주님의 계명을 기쁨으로 순종하는 사랑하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계명은 인간적인 눈으로 보면 순종하기 어렵고 힘든 일이지만 주님의 주시는 능력으로 우리 능히 감당할 수가 있고 그 순종의 삶을 통해 하나님은 놀라운 기쁨과 은혜를 우리에게 베풀어 주십니다. 그리스도인은 믿음으로 사는 자들입니다. 그 약속의 말씀을 믿고 순종하는 우리 성도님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